자, 오늘은 블랙러컵 십육 강 독일 스트러트와 독일 엔트로피 경기입니다. 일단 스트러트 선제 공격인데 일드벌룬 조합. 일단 열두 시 쪽에 예티 도둑고블린으로 정리합니다. 세 시 위쪽에 벌룬과 슈퍼벌룬으로 대공포를 자르려고 하는 것 같은데 내전탑이 나와서 못 잘랐고요. 일단 일드벌룬을 다 넣어줍니다. 자, 분노, 비행선, 또 분노, 여기서 무적을 써서 홀 쪽으로 보내줘요. 토네이도 트랩에 걸렸어. 근데 와, 큰일났다 이거. 무적을 받았는데 이제 끝났어. 자, 껌폭 맞았고, 아, 비행선! 아, 홀 위에 떨어지지 못했어. 아, 홀이 안 깨어났어. 큰일났다. 홀이 깨어났어야지 비행선에서 나오는 비, 벌룬이 홀을 잡을 텐데. 자, 어이, 어, 드래곤 라이더가 홀을 또 공격 못하지. 봐봐, 방타가 안 됐어. 큰일났다. 자, 이제 홀을 공격하는데, 이제 공격하면 뭐해? 죽었는데. 아, 이러면은 로챔으로 홀을 잡으러 가야 됩니다. 로챔으로. 아이스 하나만, 아, 독마법 써주는구나. 아, 이게 토네이도 트랩이 어떻게 저기서 나왔냐? 미쳤다. 자, 클랜성은 잡아줄 것 같아. 자, 잡았고. 야, 이거 홀만 잡았어도 거진 완파 들고 올 수 있는 분위기인데 그러질 못하네. 자, 일단 아처를 넣었는데 해골 트랩이 나왔어. 아, 저거 아처 저기. 자, 일단 어 해골 트랩을 먼저 꺼내서, 어이구 어이구, 야, 해골 트랩 잡고 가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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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쳤다 이거. 야, 이거 진짜 억까다 이거. 해골 트랩 잡고 가야지. 자, 해골 트랩을 올려주고 있어. <laughs> 와, 미쳤다. 충격과 공포다 이거. 안돼, 오지마. 어, 스킬 써서 홀 잡겠다. 오, 잡았다. 와, 미쳤다 이거는. 야, 이건 진짜 이게 필립, 필리피? 어, 이 선수가 아처 넣어서 여기 해골 트랩 있을 것 같으니까 미리 빼서 로챔 넣어서 잡고 홀 잡으러 가려고 했는데 로챔이 싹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서 홀, 어이구, 아이고, 여하튼 이별이 나와서 다행이네요. 일단 자, 엔트로피 첫 번째 공격은 퀸힐라벌입니다. 플럭시가 트라이브 게이밍이었는데 이적을 했네요. 이쪽으로, 엔트로피 쪽으로. 그러니까 이게 트라이브에 조조, 조조 선수가 들어가고 플럭시가 일로 이적이 됐나봐. 약간 조조가 플럭시를 밀어낸 느낌이 없잖아 있긴 한데, 어, 어쨌든 플럭시 한번 봅시다. 자, 월그로 벽을 뚫고요.
그리고 미니언으로 요거 두 개 미리 정리하는 거 아주 좋다. 자, 벌룬으로 검콩 체크, 비행선 넣어서 요 투석기방 정리하러 갑니다. 아축기 만났다. 아이스 분노. 어, 분노 깔아서 퀸을 잡고요. 좋습니다. 자, 투석기방 분노는 따로 안 깔고 투석기만 정리하면 된다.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자, 독수리 타워 정리하고 해골트랩 만났고, 멀티 정리하고 얼굴 만났고, 그렇게 가면 좋아. 아, 근데 아, 검콩 체크 하는데 힐러가 먼저 앞장서면서 일단 한 마리 죽었어. 아, 한 마리는 괜찮아. 자, 그리고 아래쪽도 월부로 열어주고요. 분노를 퀸 쪽에 깔아줍니다. 아, 바킹을 안 넣네. 넣어줄 줄 알았는데 바바킹은 안 넣고 있고, 헤드헌터 넣어야지, 그치? 분노가 깔려있기 때문에. 아, 분노 좀 아깝지 않나 방금? 자, 어휴, 퀸! 아, 퀸 스킬 빠졌어. 자, 로챔 넣어주면서 바바킹은 오히려 열 시 쪽으로 넣어주고 라벌이 돌아갑니다. 한시 방향으로. 자, 퀸 스킬이 빠졌지만 괜찮아. 퀸이 스킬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 괜찮아. 근데 세-, 저 센터 쪽에 있는 멀티 인페는 어떻게 정리하려고 하는 거지? 자, 퀸 죽겠다. 분노 안 깔면 죽는다. 자, 퀸 여기서 버리고요. 홀 한 번 더 올려라. 자, 그냥 분노만 깔고 무적 써서 가는데 토네이도 트랩 나왔지. 아, 아니라다. 아, 이건 아니야. 이러면은 홀 독 때문에 단호가. 자, 일단 벌룬 다 넣어주고요. 센터 쪽 역시 빨콩이 올라옵니다. 아, 저 센터 쪽 멀티를 어떻게 정리하려고 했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로챔으로 정리하려고 했던 건지 퀸으로 정리하려고 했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거는 이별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퀸을 놔버리고요. 화염 투석기도 바로 넣어줍니다. 범선수의 공격. 퀸은 당연히 내려보내겠다는 거고, 파트로는 독수리 타방을 정리해주려는 것 같습니다. 월부 벽 열어주고 퀸으로 퀸 헤드헌터 넣어서 잡고 이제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마 투석기를 긁으면서 바깥쪽으로 빼줄 것 같은데, 여기 벽 뚫어서 일단 호그라이더 넣어서 클랜성을 빼려고 했는데, 아, 안으로 아예 들어가는구나. 어, 빼는 게 아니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멀티 인페한테 힐러가 노출될 수 있는데 일단 그냥 안으로 들어가요. 올골 독마법 써주고요. 바바킹 여섯 시 쪽에 넣어줍니다. 해골 마법까지 썼어. 어그로. 이제 화투가 이거 잡고 박격포한테 맞을 텐데 여기에 대한 대처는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퀸 안으로 들어갑니다. 분노. 어, 모놀리스! 어! 우와, 스킬 안 빠졌다. 자, 다행히 스킬 안 빠졌고 퀸 살아나고 있습니다. 근데 모놀리스 얼리거나 투명을 깔아야 돼.
그리고 바바킹 만났다. 스킬 써야겠다 그냥. 그냥 어. 스킬 써서 바바킹 잡고요. 로챔까지 넣어서 홀을 정리합니다. 퀸은 호, 바바킹을 잡아내고 모놀리스 뭐 마법 있기 때문에 정리 가능해 보이고, 이제 세 시, 네 시로 라벌이 돌아갑니다. 화염 투척기는 터지면서 드래곤 라이더와 벌룬이 나왔어. 이러면은 독수리 타워 정리해줄 수 있다. 자, 퀸 모놀리스 잡고 살아났고, 자, 분노 무적 써서 진행합니다. 추가 벌룬 투입. 자, 투석기 한번 올려주고요. 아, 근데 로챔 못 잡았어. 자, 로챔 벌룬 잡으면서, 아, 벌룬 데스 데미지 안 죽었다. 아, 로챔 저거 씨, 아우리 잡아야 된다. 아우리가. 아우라! 자, 아우리가 잡아줬고요. 아, 근데 벌룬 다 떨어졌어. 아, 로챔이 왜 정리 안 됐지? 헤드헌터 넣었을 텐데 분명히. 자, 이거는 멀티임페와 뒤쪽에 대공포가 있어서 다 정리하기에는 좀 빡세지 않나 싶은데. 아, 이거 로챔만 잡았어도 완판데. 자, 석궁 잡고 멀티까지는 잡아줄 것 같아. 자, 대공포 체력을 좀 깎아줍니다. 대공포 체력이 그렇게 많진 않네. 근데 워든이 죽어버렸어. 워든이 죽어버려서 대공포는 아처들이 잡아주겠지만 마타를 잡을 만한 병력이 없다. 마타 체력이 높다. 안돼, 이거는. 해골 트랩까지 나왔어. 야, 한 끗 차이, 한 끗 차이. 구십팔 퍼센트 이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수송슈아 일타 조합. 벌룬 슈벌 안쪽으로 넣어서 검콩 체크, 대공포도 잘라주고요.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방출기 방해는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 떨어졌다. 근데 바깥쪽이라서 월부가 나오면서 벽을 뚫어줄 거야. 어? 안 뚫렸다. 복제를 그럼 안쪽으로 써야겠다. 그렇지. 자, 복제를 안쪽으로 써가지고, 아! 어우, 근데 맞았어. 수석기한테 맞았는데 일단 살았다. 제대로 맞진 않은 것 같다. 자, 이거 근데 홀 정리해야 되는데 홀을 안 때리고 자꾸 일렉트로 타이탄을 때려가지고 이제 투명이 없는데? 어? 아, 일렉트로 타이탄을 아쳐 넣어서 유인을 했어야지. 이런. 아, 이거는 마법을 초반에 다 쓰고 부어버렸는데 홀을 못 잡았어. 이러면은 한 바퀴 돌려서 완파를 가지고 오기는 힘들 것 같은데. 홀을 잡, 홀이 잡혔으면 몰라. 홀이 안 잡혔어. 독수리 타워도 열려버렸다. 일단 여섯 시 쪽으로 내려가야 돼. 내려가기는. 독수리 타워를 마지막에 잡는 거는 좀 무섭고, 어, 아래쪽으로 돌아야 돼. 아래쪽으로.
음, 홀은 또 장인이 고치고 있고. 역시 리스크가 있어. 자, 월브 넣어서 벽을 열어줍니다. 근데 너무 위쪽 벽이 열렸는데? 이러다가 아처퀸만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자, 싱글에 걸렸고요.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마법이 없어서 그냥 잡아야 돼. 잡고 잡히는 퀸 스킬 써야겠다. 마법이 없다. 오, 무적을 썼어? 오, 무적을 써서 퀸으로 퀸 잡고 홀 잡습니다. 로챔도 투입했고요. 일단 힐러가 체력을 잘 채워주곤 있어. 남은 방타가 너무 많다. 자, 이제 퀸은 이제 스킬 써야 돼. 로챔한테 맞고 있어 지금. 아, 스킬 미리 쓰지. 이러면 홀 독 때문에 아플 텐데. 유니콘이 체력을 채워줘야 되는데 대폭 나왔어. 아, 미리 썼어야지. 미리 썼으면은 퀸 체력이 높은 상황에서 진행이 됐을 때 유니콘이 살려줄 수 있는데 대폭 나오면서 터져버렸고요. 역시 홀 제거 안되고 대고가 크네. 모놀리스까지 극딜을 넣고 있습니다. 로얄 챔피언 죽었고, 여기 지금 일렉트로 타이탄과 워든이 갇혀 있어서 다 죽겠다. 모놀리스한테. 아유, 프리 딜 넣고 있어. 와, 세다. 자, 다음은 일렉트로 타이탄. <laughs> 아, 이거 학살이야, 학살. 자, 잡았고. 뒤에 한 마리 더 있어. 다 잡으면 다 잡아. 모놀리스 꺼억이다, 꺼억. 자, 마지막 일 타까지 잡으면서 팔십 퍼센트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자, 투명 해골 박쥐 일단 씁니다. 모놀리스와 인페르노 타워 클랜성을 잡고 있습니다. 야, 정확하게 들어가고 있어. 인페 클랜성 잡았고 모놀리스까지 잡아줍니다. 완벽한 투명 해골 박쥐 들어갔고요. 자, 이제 용파트 해야 되겠죠? 일단 비행선으로 홀을 잡으러 가네요. 도둑 고블린으로. 엄콩 없고. 아, 분노 까네? 자, 분노를 깔았다는 거는 방타를 좀 더 정리하겠다는 건데, 홀 정리하고 석궁까지도 좀 잡아주겠다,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바깥쪽 대공포도 정리됐고요. 아처타워까지 정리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바킹 아처퀸 멀티방으로 들어가요. 자이언트 몸빵. 법사로 셋이 위쪽 정리. 바바킹은 여기 대공포 방으로 넣어주고 퀸만 넣어서 멀티방으로 로챔까지 잡겠다는 설계네요. 오, 잘 들어왔다. 너무 잘 들어왔다. 자, 이제 퀸 스킬 써서 멀티 잡고. 아, 근데 해골 트랩 어그로가 그래도 로챔 잡아줄 수 있어. 그치. 잡았고 로챔까지 투입해서 방타 정리하고요. 자, 이제는 라버를 돌려야 돼. 곧.
방출기를 좀 제거했을 때 그때 돌리면 되겠다. 어, 이쪽으로 가네. 아래쪽으로 갑니다. 아처퀸 가까운 쪽으로 갑니다. 이쪽에 투석기 두 개가 있긴 한데 바바킹이 부활해서 투석기 하나는 잡아줄 것 같고요. 노챔이 스킬 써서 독수리 타워 잡았어. 오. 자, 그리고 멀티 임페까지. 아, 못 잡았다. 자, 멀티 임페까지 못 잡은 건 좀 아쉽고요. 저 이제 여기서 헤드헌터 넣어서 무적 써야지. 아이스 하운드가 잠깐 멈춰. 자, 헤드헌터 무적 안 쓰고 그냥 퀸 잡고 있습니다. 완전 게이득. 잡아주기만 하면 게이득인데, 아, 못 잡았다. 아, 무적 써야겠다. 그냥 여기서 아우리가 퀸을 잡아줘야 돼. 뒤쪽에 투석기랑 멀티가 있어서 무적을 아낀 것 같은데 그래서 퀸을 못 잡았어. 근데 아우리가 한 방만 더 쳐주면 잡아줄 것 같고, 슈퍼벌룬을 열두 시 쪽에 나머지 다 넣어가지고 대공포 올려가지고 대공포 잡고, 오, 가지고 오네. 야, 근데 퀸 끝까지 안 잡혔네. <laughs> 잠깐만. 자, 이거 바바킹도 잡고 센터로 와야 되는데 아직 시간은 많아. 어, 시간은 괜찮아. 작업장 정리하고 집합소 정리하고 바바킹 정리하고 내려와야 돼 이제. 자, 벌룬이 많기 때문에 바바킹 순삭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아, 빨콩. 아, 아초킨. 아, 못 잡았다. 잠깐만. 오! 자, 아초킨을 잡아줄 거야. 이제 미니언이 많기 때문에 잡았고요. 이제 저장고만 잡으면 돼. 저장고 체력이 문제인데. 자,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아, 됐다. <laughs> 어허. 자, 버저비터 완파 들고 오면서 스트러트가 앞서 나갑니다. 자, 육 번 겔즈진으로 임페로어 타워랑 석궁 독마법 타워를 잡고 워일을 합니다. 자이언트 몸빵 시켜서 힐러를 <clears throat> 이제 넣어주고요. 두 마리만 넣었어. 힐러는 버틸 수 있는 만큼만 넣으면 돼. 다 넣-, 완전 그냥 처음부터 다 넣을 필요는 없고. 자, 월부로 병 열어놨고요. 이러면 이거 본대 병력을 멀티방으로 넣어주면서 점프 깔아서 위로 향하고 비행선으로 홀을 잡는 그런 설계로 보이는데, 일단 엔트로피는 완파를 해야 동점이야. 자, 대공포 잡았으니까 이제 가면 돼. 자, 넬름이로 각 잡아주고요. 얼굴 몸빵 일렉트로 타이탄 들어갑니다. 이제 나머지 힐러 다 넣어주고 바바킹도 사이드 쪽으로 마녀와 함께 보내줍니다. 야, 이거 뭐 장인이 요 바깥쪽에 나와있네 이거. 희한하네. 자, 저퀸 잡고요. 이제 홀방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점프를 아마 이쪽으로, 그치, 어, 안 걸치게. 폭탄 타워방 걸치면은 홀 쪽으로 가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러면은 비행선으로 홀 잡는 의미가 없어. 역시나 비행선 무적 써서 홀 쪽으로 보내주고 점프 방향을 타고 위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도둑 고블린으로 홀을 잡겠고요. 근데 여기 해골 트랩이 있어서 일타가 지금 정신을 못 차리는데, 자, 그래도 이제 해골 트랩이 다 왔어, 아래쪽으로.
근데 뭔가 지금 아홉 시 쪽이 바바킹이 제대로 정리를 못 해줬네. 일단 헤드헌터 넣어서 상대 바바킹은 잡았는데 뭔가 애매하네. 나쁘지 않았는데 본대병력 다 죽었어. 헐. 이번에 힐러도 좀 붙어준 것 같기도 한데 어디 갔냐? 자, 로챔도 자이언트 몸빵 시켜서 투입을 했지만 아, 방타가 너무 많다. 아이스 하나 남은 가운데 이게 일 타로 여기까지는 다 밀었어야지 이게 어떻게 좀 비벼볼 텐데 일 타가 너무 빨리 다 죽었다. 이것도 퍼센트만 일단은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나중을 위해서. 자, 미니언 여기 대포 미리 넣어주고요. 좋습니다. 자, 로챔 스킬 나갔고 저 위에 이제 미니언하고 법사 넣어야지. 그렇지. 퍼센트라도 올려야 돼. 로챔은 죽었고 워든 석상하고 아, 퀸 바깥쪽으로 나가네. 또 벽 치겠구만. 시간이 없네. 스킬 써야겠다 그냥. 스킬 써서 로챔 잡고 저장고 잡고 벽 치고 벌룬 몸빵돼서 미니언으로 집합소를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오, 벌룬 데스 데미지. 아! 아, 데스 데미지까지 줬는데 잡지 못하고 팔십삼 퍼센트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조합이 이게 지금 뭐야? 일타 볼러 박쥐. 볼러? 자, 여섯 시 쪽에 워일하면서 화투도 가-, 바로 넣어주고 그냥 월부로 홀벽을 깠습니다. 도둑고블린이 왕창 가지고 왔네. 도둑고블린. 홀 잡겠다는 거죠. 도둑고블린으로. 저장고 잡았고 이제 트랩 체크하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야? 자, 벌룬을 자이언트 몸빵 돼가지고 넣어가지고 마법사 타워를 잘라줍니다. 약간 박쥐를 쓰기 위한 사전 작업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지금 보니까 여기 세 시 쪽부터 시작해서 열두 시 쪽까지 방금 마법사 타워가 날아갔단 말이죠. 광역 데미지 방타가 없네. 요 멀티 임페만, 요 투석기만 잡으면 뒤쪽에 아무것도 없어. 야, 이래서 박쥐를 들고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도둑 고블린의 홀을 잡아낸 상황이고, 이거는 워든으로 이 석궁까지는 잡아야 돼. 그래야지 안정적으로 본대 병력을 요 투석기 방으로 넣어줄 수 있는데, 근데 지금 월부가 없다. 아, 홀 쪽으로 가는 거야? 야, 아, 홀이 이미 없기 때문에 <laughs> 홀이 없어서 그냥 홀 쪽으로 갑니다. 화투를 오른쪽으로 보내주고요. 어, 이렇게 가는구나. 자, 그럼 여기서 점프를 깔아서 저 센터 쪽을 다 밀어버리겠다라는 설계네요. 야, 이거 잘만 들어가면 미쳤네. 이거 볼러가 들어가네. 근데 이거 볼러도 나쁘지 않지, 그치? 자, 무적을 써서 진행합니다.
자, 벌룬을 또 많이 넣어서 사이드 쪽에 있는 대포 잘라주고, 자, 센터 쪽에 있는 광역댐 멀티 인펜을 정리하고, 왼쪽에 투석기는 아처퀸이, 아, 로챔이 정리하고 이제 박쥐가 투입이 됐습니다. 역시 저기 광역 데미지 방타가 없어. 오른쪽 요 투석기는 본대 병력이 잡아주고요. 이제 아이스 하나밖에 없지만 방타가 없어. 광역댐 방타가 없어. 일단 내전탑을 올려줍니다. 어, 광역댐 올려줄 방타가 없기 때문에 디피에스, 공속이 빠른, 디피에스 맞나? 공속이 빠른 방타를 올려주는데 쓰면 됩니다. 내전탑 같은 경우 뭐 장인의 집이라던가. 자, 드래곤 라이더까지 이거 화염투척기에서 나오면서 두 마리 나왔네. 오, 드래곤 라이더를 또 두 마리를 오, 화투에 받아갔네. 저번에는 페카 두 마리가 상당히 신기했는데, 어, 드래곤 라이더도 인구수가 이십오라 보니까 두 마리 받아갈 수 있구나. 자, 완벽한 일타 볼러 박쥐 조합으로 완파를 들고 옵니다. 어, 이거는 배치 파악을 너무 잘했네. 자, 워든 넣고요. 워일합니다. 세 시 방향. 그렇죠. 어? 슈퍼마녀는 무조건 팔십 퍼센트리, 팔십 퍼센트 한 팔 알이 워일이지. 번개를 쓴다고 하면은 퀸힐로 바로 갈 수도 있는데, 번개가 없으면은 웬만하면 워힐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지금 아처타워 왼쪽 열한 시 쪽을 미리 또 잘랐네요. 그러면 홀 반대로 들어가겠다는 거구만. 점프 두 개 있습니다. 아마 바바킹을 요 투석기방으로 넣어주기 위해서 요 아처타워 왼쪽을 미리 자른 것 같아. 워든 쪽에 분노 깔아서 투석기까지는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독수리 타방가 들어왔을 때 센터로 넘어와서 안정적으로 점프 딱 두 개만 깔면은 여기 벽 좁은 쪽에 점프 두 개만 깔면 홀방으로 갈 수 있거든요. 자, 역시나 투석기 잡고 퀸 투입해서 독수리 타방으로 갑니다. 얼굴 몸빵 슈퍼마녀 투입. 역시나 바바킹과 시즈훈련소는 사이드 쪽에 투입이 됐습니다. 벌룬 엄청 많이 넣었네. 힐러 체크용, 아, 검콩 체크용이고요. 힐러 체크용이래. <laughs> 힐러 트랩인 줄. 근데 벌룬 살려서 센터 쪽으로 들어가는 게 좋기도 한데. 자, 무적을 어, 이거는 지금 어쩔 수 없이 쓴 것도 있고 타이밍도 괜찮은 것 같아. 지금 워든이 막고 있어서 스킬이, 스킬을 쓸 수밖에 없었어. 자, 바바킹 역시나 투석 기방에 들어가고 모놀리스 정리하면서 갑니다. 발키리가 시즈 훈련소에서 호그라이더와 함께 나왔습니다. 양옆에 있는 멀티를 정리하고 점프 타고 넘어가야 되는데 워든이 죽을 것 같으니까 한번 일단 얼려주고요. 아래쪽 멀티. 근데 워든 죽겠다. 워든 죽었고. 이제 로챔을 이쪽으로 넣어야 되지 않을까? 같이 가야지. 같이.
어, 그치. 넣었다. 자, 홀하고 싱글 올려서 홀방으로 퀸 스킬 있기 때문에, 어이구, 투명. 어이구, 퀸 스킬 빠지면 안돼. 자, 로챔이 오른쪽에 있는 멀티 잡았고요. 자, 이제 마법은 없습니다. 자, 이제 퀸의 스킬을 써서 홀을 잡아야 돼. 자, 방출기 잡아주니까 스킬 써가지고 폭탄타워 잡고, 홀 체력이 좀 깎여 있거든요. 퀸이 홀을 잡아낼 수 있습니다. 잡아냈고요. 자, 석궁까지 퀸이 잡아준다면 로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어, 디기마비. 아, 이거 애매하다. 잠깐만, 근데, 아, 아니다, 아니다. 아, 디기야. 아, 대폭. 아, 로챔 죽는다. 아, 안되네, 이게. 시간이 없네. 내전탑이 여기 있긴 한데 피닉스가 살아있어서 시간만 있으면 완파가 되겠지만 시간이 없습니다. 아, 엔트로피가 오늘 퍼센트만 높은 이별을 계속하네. 퀸힐라벌이고요. 휴고 공격. 다섯 시 쪽에 퀸 넣어줍니다. 도둑고블린 왼쪽 정리. 힐러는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대공포가 있는디. 자, 홀 쪽 벽을 열어주고요. 도둑고블린이 상당히 또 많네. 화염 투척기를 넣어줍니다. 이제는 힐러를 좀 꺾어서 넣어야지. 그치? 대공포 공격 안 당하게. 화염 투척기가 저 대공포를 잡아줄 거기 때문에. 자, 벽 열어주고요. 퀸 이제 분노 써야 돼. 투석기한테 맞기 전에 분노 잘 깔아줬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벽도 열고요. 바바킹을 넣어줍니다. 퀸을 그냥 안으로 밀어 넣겠다는 것 같은데 지금 월드가 두 개 더 있거든요. 근데 화투가 빨리 대공포를 잡아줘야 돼. 이거 괜히 불안해. 힐러 다칠까봐. 그래서 도둑고블린이 이제 홀을 정리하게끔 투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 대공포 좀 잡아라. 자, 홀 쪽 트랩 체크했고, 자, 이제 도둑고블린 다수 넣어서 투명을 깔아서 홀을 잡습니다. 바바킹 스킬 써서 쟤 뭐하냐? 폭주하네 갑자기. <laughs> 자, 이제 대공포를 때리는데, 아, 역시나 힐러가 공격당해. 한 마리 죽었고, 힐러가 독마법 타워에 노출이 됐기 때문에, 아, 두 마리 죽었어. 아, 안에 대공포 또 있네. 아, 세 마리 죽었어. 이거 두 마리밖에 없지. 자, 두 마리밖에 없어요, 이거. 이 방타가 퀸을 안 때리고 있기 망정이지. 아, 대공포가 또 때리네. 아, 이거. 아, 너무 아프다. 자, 이거는 뭐 투석기로 약간 이득을 보고 있지만, 아, 퀸 스킬 쓰면서 토네이도 트랩 때문에 다 빠지고, 힐러 다 죽어서 퀸 이제 죽을 필이고요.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자, 얼려주고 한번 슈벌과 드래곤 라이더가 화염 투척 계속 합류해주고 분노 깔아서, 야 붙어 워든! 워든! 아이고 워든이 안 붙었네. 자, 벌룬 무적 못 받고 진행하면 다 녹을 수밖에 없습니다. 로챔이 앞에 있지만 해골 트랩 어그로 때문에 애를 먹고 있고요. 요거는 스킬도 빠졌고 완판은 안되고 이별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해골 하나밖에 없는디. 자, 바바킹과 도둑고블린 넣어서 후속기방 정리하러 갑니다. 어, 퀸으로 라인을 잡아줘요. <clears throat> 바바킹 들어가고요. 해골 마법 어그로 대포 쪽에 써줍니다. 도둑고블린으로 한시 쪽도 자르고. 아 근데 여기 내전탑 다 있네. 바바킹이 다 정리할 수 있을까? 자, 석궁 한번 올리고요. 로챔도 투입해줍니다. 자, 이제 바바킹 스킬 써야겠다. 자, 모놀리스랑 왼쪽에 있는 석궁 올려주고 바바킹 스킬 써서 어, 그래도 퀸 잡고 투석기 잡고 다 정리해주겠다. 좋은데? 야, 투명 뭐야 저거? 어? 뭐야, 아이스 써야 되는 거 아니었어? 뭔가 이게 투명이었으면 로챔을 가려주거나 아이스였으면은 모놀리스를 올려야 되는데 투명을 모놀리스 쪽에 깔아버렸네요. 음... 이게 맞는 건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라벌 돌아가요. 뭐 비행선으로 오늘 잡는 건 맞는데 설계들 안 된 것 같은데 뭔가 꼬인 것 같은데? 그 투명이 너무 잘 들어가긴 했어. 이 두 개를 가려주는 <laughs> 아이스를 쓰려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자, 워든까지 넣어서 비행선 넣어서 이제 무적 써서 가야지. <clears throat> 헤드헌터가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 바바킹을 잡고요. 자, 무적 써서 비행선 보내주는데, 아 이게 약간 불안한 게 본대 변경, 본대 라벌이 비행선하고 같이 홀 쪽으로 간다. 큰일났다 이거. 자, 토네이도 트랙까지 나오고요. 아, 벌룬 다 떨어진다. 야, 이거 홀 못 잡겠다. 아, 도둑 고블린이 있구나. 음, 비행선이 있구나, 비행선. 자, 아홉 시 투석기 쪽 자르고요. 홀 잡아냈습니다. <clears throat> 뭐 이건 근데 이별이지. 어, 신속 깔아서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고 있구만. 아주 보기 좋구만. <laughs> 자, 멀티 한번 올리고. 다 왔는데 이것도 <clears throat> 비행선하고 벌룬의 역할이 좀 더 이제 제대로 나뉘어졌다라면은 완파가 됐을 법한 공격이네요. 트로트 독일이 승리하면서 팔 강전에 진출을 했습니다.